자, 어, 이번 시간에는 일 등급 실전 문제 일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참인 명제를 T라고 하고 거짓인 명제를 F라고 나타낼 때 어, 보기에 어, 명제의 참거짓을 바르게 짝지은 것은 참거짓 골라보면 되겠습니다. 기역부터 자연수 n이 육의 배수이면 n은 삼의 배수이다. 아, 육의 배수인 것들은 육부터 시작하죠. 육, 십이, 십팔 이렇게 되는데 삼의 배수들은 삼, 육, 구, 십이, 또 십오, 십팔 이렇게 나가니까 육의 배수는 삼의 배수의 집합에 포함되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집합의 포함관계 이렇게 성립하니까 화살표가 음, 성립하죠. 따라서 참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A의 절대값 플러스 B의 절대값이 합의 절대값보다 크다면 에이비는 영이 아니다. 여러분들 또 직관적으로 접근을 할 텐데 어, 대우를 활용해 봅시다. 어, 부정이 있으니까 부정이 있을 때는 대우를 활용하는 게 좋죠. 그래서 어, 결론을 부정하니까 에이비가 영이면 가정도 부정을 해야죠. A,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가 절대값 A 플러스 B보다 작거나 같다. 어. 요것이 참이면 원래 것도 참이고 요것이 거짓이면 원래 명제도 거짓입니다. 자, 에이비의 곱이 영이니까 적어도 하나가 영이 되겠죠. 두 개 중에 하나가 영이면 예, 하나 B라고 놔도 일반성을 잃지 않습니다. 그러면 절대값 A와 절대값 A는 당연히 같겠죠. 등호가 있으니까 이 명제는 참이라서 원래 명제도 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음, 디귿을 보시면 합과 곱이 정수이면 에이비는 모두 정수이다. 어, 자, 직관으로 접근을 하는데 음, 뭐 대우를 생각을 해봐도 좋겠어요. 어, 에이비 적어도 하나가 정수가 아니면 어, 합과 어, 곱이 정수가 아니다. 근데 이건 대우를 취해도 어, 생각하기가 만만치 않죠. 그래서 어, 우리가 상상력을 좀 발휘해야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합과 곱이 정수라고 해서 에이비가 모두 정수일까? 예, 그렇지 않은 예를 찾으면 되겠죠. 예, 우리가 어, 무리수 공부를 좀 한 사람들은 켤레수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켤레수라고 하면 어, 뭐 일 플러스 루트 이처럼 유리수와 무리수 부분이 있을 때 일 마이너스 루트 이. 그래서 유리수 부분이, 아, 무리수 부분이 부호가 반대인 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럼 합은 무리수 부분이 사라지니까 정수이고 곱은 어때요? 일 플러스 루트 이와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제곱의 차니까 역시 무리수가 없어지죠. 일 마이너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일. 그래서 합과 곱이 정수지만 각각은 정수라고 할 수가 없겠죠. 따라서 디귿은 거짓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리을. 합이 이보다 크고 곱이 일보다 크면 음, x도 일보다 크고 y도 일보다 크겠느냐. 역시 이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해보실 텐데, 어, 그것보다는 x, y 두 문자가 나왔으니까 좌표 평면의 부등식의 영역으로 해석을 하시면은 어, 확실히 판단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x 플러스 y가 에, 이보다 크다라는 것은 y가 x를 우변으로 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보다 크다라는 것이죠. 그럼 좌표 평면에서 어때요? 어, 커트라인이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이 이인 직선이죠. 그러면 y절편이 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절편 마이너스 이를 갖는 xy 좌표 평면의 직선인데 y가 크니까 윗부분이 되겠죠. 어, 수일에서 여러분 부등식에서 배운 내용입니다. 다음에 엑스와이의 곱이 일보다 크다 그러면 엑스와이는 어, 영이 아닐 거니까 y만 남겨도 양변을 x로 나누면 어, y는 x분의 일이라는 그래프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y는 x분의 일은 반비례 그래프죠. 어, x가 일일 때 일 지나니까 이러한 점을 지나고 이렇게 된다는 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경험이 있을 거예요. 또 여기도 하나 나타나죠. 이렇게. 자, 그래서 어, 이것이 y가 크다면 이 직선의 위쪽이죠. 그래서 일사분면에서는 요 윗부분이다라는 걸 알겠는데, 여기 어, 이사분면에서는 어떨까요? x가 음일 경우죠. x가 음일 경우에도